일부 행사를 힘차게 진행해 주신 유명현 조직국장께 뜨거운 함성과 박수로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지들의 단결과 투쟁에 선봉에 서겠다고 나섰습니다. LG Chem 노동조합 사무국장 박종필 동지들께 투쟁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투쟁! 동지 여러분, 회사는 지난 10차 교섭에서 임금 제시안을 호봉 테이블, 호봉 승급을 제외한 0.75%를 제시하였습니다. 어제 12차 교섭에서는 0.3%를 추가해서 1.05%를 제시했습니다. 올해 조금 어려워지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작년에 저희들 영업이익 2조 2,400억이었습니다. 저희 조합원들이 야간에 잠 안 자고
누가 옆에서 스마트 찍은 거 봤어요? 옆에서 스마트폰 찍었다는데?
OT해 가면서
모르겠는데. 저 카메라가 있죠.
혁신활동해 가면서 제안활동하면서 해냈던 성과였습니다. 그런 저희들의 피땀 어린 노동의 대가를 고작 1.05%로 저희들을 폄하했습니다. 오늘 저희들은 이 결의대에서 회사의 이런 무례한 것을 단호하게 타파할 것입니다. 분노할 것입니다. 동지들, 분노에 함께 하시겠습니까?
지금부터 결의대회에 더욱 집중해 주시고 앞으로 계속 연단으로 올라오는 우리 동지들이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 대우에서 이탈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구호 하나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부 행사에서 우리 조직국장님이 충분히 연습을 시켰습니다. 피켓 구호 노란 부분을 앞으로 내밀어 주십시오. 조합은 하나 되어 19임단투 승리하자! 깃발 입장!
눈부신 햇살 비추니 산천에 산맥도 꿈틀 바람술틀 해방이 저편에
자, 박수를 좀 더 크게 팔을 벌려서 박수를 쳐주십시오. 박수를 손을 위로 해서 박수를 쳐주십시오.
말고 나가리 산 너머 저쪽 아지랑이 꽃 노래한다 해방이여. 자욱한 연기 속에 끝없는 싸움 속에 까막같이 울 때까지 울려라 해방 깃발 힘차게 투쟁 속에 피어난 꽃 해방이라 약속.